또 시즌2도 언젠가 하고
남은 건 앨범 준비밖에 없다.
다음 앨범도 파이팅! 안녕!
오늘도 그렇고 버스킹은 좀 재밌으셨나요?
이런 컨텐츠 자체가 저희가 또 다른 성장을 하기 위한 발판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마음도 들었습니다.
처음에 공연하실 때 기억나요? 연주한다고 너무 바쁘고 멘트 칠 때도 여유 없고 뭐 애교해달라고 해도 이러던 사람들이었는데 다들 레벨업을 엄청 많이 해서 공연 중간에 각자 자기만의 변주도 하고 무대 앞에 막 나서가지고 와 이러고 멤버들끼리 중간에 막 준비한 컨텐츠나 막 춤도 추고 그랬잖아요. 이게 지금까지의 좀 경험치들을 모아가지고 드디어 진짜 뭐 밴드 클래스의 진화가 되지 않았나. 진화!
뭔가 저희는 이 큰 뜻을 알고 있잖아요. 팬분들은 모르잖아요. 그 사실이 좀 재밌었고요. <laughs> 그리고 여행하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뭔가 뚝딱뚝딱 시작이 됐는데 진짜로 버스킹을 다니면서 막 제천도 그렇고 해남도 그렇고 추억들을 너무 많이 만든 것 같아서 되게 짧은 기간이었지만 되게 알차게 추억을 꽉꽉 채워서 만든 느낌이고 재밌었습니다. 시즌2 오나요?
여태까지 준비하느라 되게 고생도 많았고 이거를 위해서 저희가 계속 이렇게 우여곡절을 넘으면서 돈독해지고 엄청 끈끈해진 것 같아서 앞으로 모든 앨범들 그리고 모든 활동들이 조금 더 굳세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끝까지 열심히 하자.
항상 고마워. 그리고 뭔가 발전하는 게 너무 잘 보여서 육아일기를 쓰고 싶어, 너네에 대해서. 너무 고마워. 나도 열심히 할게.
더 고생하자!
우리가 앞으로 더 멋진 일들을 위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재밌게 함께 해보자. 사랑한다.
안녕 시오미. 지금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 수 있는 건 다 너 덕분이란다. 그때 너가 열심히 발버둥 쳐주지 않았다면은 지금의 나도 없었을 거니까 그 시절이 후회가 되지도 않고 너무 값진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. 너는 정말 멋있는 사람이야. 내일은 꼭 올 거란다. 안녕. 이젠 잘 지낼게요.